때는 1889년 침몰하는 만능 잠수함 노틸러스호에서 탈출한 장과 나디아 그리고 마리와 킹은 한 무인도에 표류해 자기들만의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장과 마리는 조금씩 조금씩 그곳 생활에 익숙해져 가고 있었습니다. 우리의 주인공 나디아는 장의 헌신적인 노력에 감동해 결국 마음을 열고 장을 사랑하는 마음이 싹트게 됩니다. 참으로 놀라운 마음의 성장이죠. 그렇습니다. 가장 좋은 친구는 어려움에 처했을 때 옆에 있어주는 사람이란 걸 깨달은 거겠죠. 하지만 그런 평화도 그동안 일구었던 삶의 터전도 단 한 번의 태풍으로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렸습니다. 그러나 나쁜 일이 있은 후엔 반드시 좋은 일이 찾아오는 법이죠. 시류에 빠져있던 그들 앞에는 커다란 섬이 나타나고 뜻밖에도 그 섬에서 그랑데스와 샌슨, 헨슨과 기쁨의 재회를 하게 됩니다. 새로운 희망을 갖게 된 모두는 다시 활기찬 생활을 하죠. 하지만 나디아의 기이한 운명은 그녀를 그대로 두지 않습니다. 염소를 찾던 장과 나디아는 거대한 동굴을 발견하게 되고 그 안에서 알 수 없는 힘에 이끌려 어디론가 들어간 나디아는 이 섬이 레드노아라는 인공섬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자신이 아틀란티스인의 후손이며 그들을 부활시켜야 하는 운명을 타고났다는 것을 알고는 큰 충격을 받게 됩니다. 그러나 나디아는 자신의 운명을 따를 수 없음을 밝히고 그곳을 떠날 수 있게 해달라고 부탁합니다. 결국 섬은 가라앉기 시작하고 남아있던 사람들은 다른 곳으로 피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목숨을 건 장 덕분에 나디아도 무사히 섬에서 빠져나올 수 있었습니다. 다시 살 곳을 찾아야만 했던 그들은 아프리카로 가기로 합니다. 왠지 나디아는 다시 예전으로 돌아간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뭐야, 저거 뭐야?
어?
가슈야, 가슈.
가고일의 잠수함이에요.
잠수함? 와, 이건 하나님의 은총이야. 저 잠수함들을 구해달래야지. 저 이봐요, 이봐요, 나 좀 구해줘요. 이봐요, 여기, 여기, 이 바보야.
왜 그래요? 발견되려고.
발견되는 게 어때서? 발견되라고 손을 흔든 건데. 이 망둥이야. 망둥이라니. 망둥이가 뭐야? 그런 실례 말을 빨리 취소해.
이 바보 천치야. 저 잠수함은 가고 일의 군함이란 말이야.
우리는 이제까지 저 가고일과 싸웠단 말이에요. 게다가 저들은 나디아를 노리고 있고요.
뭐라고? 발견되면 우린 다 죽어.
선수를 치는 거야. 당하기 전에 치는 게 나만의 전술이야. 자, 받아라! 와우!
와.
대단해. 어떻게 된 거야?
몰라서 그래. 나 센슨이 쏴서 침몰시켰지.
아니야. 그 가라앉은 그 섬을 추적해가는 걸 거야.
그걸 네가 어떻게 알아?
직감으로.
그러나 저러나 말인데 어째서 이런 데에 가고일의 잠수함이 나타난 것일까?
그리고 그 섬이 갑자기 가라앉았고요.
섬이 가라앉을 때 땅바닥에 뭐가 보였는데.
장, 대체 거기서 무슨 일이 있었니?
나디아는 저렇게 누워있기만 하고 얘기 좀 해주지 않을래, 장? 세상에는 아직도 알 수 없는 일들이 아주 많이 있어요. 우리가 만나고 나서 오늘까지 겪었던 일들이 그 증거예요. 가고일, 바벨탑과 지뢰밭, 로보트계, 고대 물고기의 골짜기, 아틀란티스의 유적, 앵무조개, 남극의 비밀기지, 공중전함. 그 어느 하나를 생각해봐도 믿기지 않는 일들뿐이어서 이런 얘기들은 다른 사람들한테 말을 해도 제대로 믿어주지도 않을걸요.
그래, 이제 두 번 다시 그런 일은 없을 거야.
말도 안 되는 소리. 무슨 헛소리들이에요. 당신들이야말로 왕 거짓말장이라고 알겠어요?
<laughs> 이거 재밌는데 그래? 세계 제일의 허풍쟁이한테 왕 거짓말쟁이란 말을 들었으니 우리도 출세꾼 그래.
세상에는 자기 눈으로 실제 보지 않으면 믿기지 않는 일들이 얼마든지 있어요. 그래서? 그래서 그 섬에서 있었던 일들도 도저히 믿을 수 없는 일이었어요.
헤헤. 하지만 섬 하나가 가라앉았었다고. 그 이상의 또 어떤 일이 있었다는 거야?
언제건 조금 더 시간이 지난 후에 다 얘기할게요. 나디아, 잠이 안 와서 그래? 응. 이제 곧 아프리카 땅이야. 그렇겠지.
별로 기쁘지 않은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아.
나디아가 오래전부터 가고 싶어 했던 곳 아니야? 우리의 계획대로라면 내 발명을 이용해서 아프리카에 왔으면 더 좋았지만.
그렇게 생각하지 마. 장이 그라탱을 고쳐줬으니까 아프리카로 오고 있잖아. 고마워, 장.
그런데 나디아, 그 섬에서, 그 벽 안에서 무슨 일이 있었어?
그건...
저건 뭐야? 공중전함이야! 예, 큰일이에요! 모두 일어나요!
왜 이래 이런 밤중에.
공중전함이에요!
세상에 가위수 다음에는 공중전함이야.
또 내가 나설 차례군.
아, 그래! 기구에 구멍이 나서 가스가 한쪽으로만 나오니까 엄청난 속도가 붙은 거야!
아, 이거 정말 잘 됐네. 흔들려서 좀 기분은 나쁘지만 이렇게 되면 빨리 아프리카에 도착할 수 있겠잖아.
아이고, 하지만 우리는 이 속도를 마음대로 조종할 수가 없어.
그렇다면 이대로 어딘가에 추락한다는 얘기예요! 죽는 줄 알았네. 아이고.
과연 내 그라탱은 튼튼해. 전혀 망가지지 않았어.
여기가 대체 어디야?
아니, 어쩜 혹시 천당일지도 모릅니다. 이 해치를 열면 그윽하고 좋은 향내가 흐르고 어여쁜 천사들과 하나님이 우리를 마중 나와서 계실지도 모르고. <laughs> 오! 진짜 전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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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보 헐 짜보 짜보
저런 저런, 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 마치 임금님이나 하나님 같잖아.
아니, 뭐하고 있는 거야, 잘난 척하면서.
짜보.
굉장해요, 에아톤 씨. 여기 말을 안 와봐요.
아, 물론이지. 실은 그동안 잠자코 있었지만 나는 캠브리지 대학의 명예교수로 언어학의 권위자라고.
오, jambo!
오, 믿을 수가 없어. 어째서? 글쎄, 아까부터 jambo란 말밖에 안 하고 있잖아.
Jambo! Jambo! 아, jambo!
그렇다면 교수님, 우리들은 어디로 끌려가고 있는 거야?
멋있는 손님들을 대환영합니다라고 말하는데요. <laughs>
아딩아링아 소카카이무요 이마손데라 아라라 이데요스 링게타무논 소메.
얘기가 다르잖아요.
엔타베 소르마나리 가요부데 바라 에도.
나한테 뭐라고 하는 거죠?
너무 빨리 말해서 잘 모르겠어.
또 엉터리 아니야, 이 얼간 망둥이가 말이야. 틀림없이 여긴 아프리카 땅이 아닐 거야. 내가 상상하던 곳하고는 전혀 다르단 말이야.
우린 어떻게 되는 거지?
이 멍청이 때문에 아우, 내 일생이 이렇게 끝을 맺게 되다니. 아우.
소마리 사라마리 카포로 메렌도 자푸 가스투스 헤.
하나마가 지랑가.
헤리 헤리 와코문 레말로무 와타부티바 사라마리 파티.
아우, 와, 저걸로 우리들을 이제 죽었어.
아유, 뭐라고 말 좀 해.
<laughs> Jambo.
그 말밖에 못해요. 완전 엉터리군요.
뛰어, 뛰어.
아, 이 돌 혹시 어디서 난 건가요?
아니, 이런 이런 말이 통하네 그래.
당신의 이름이 뭔가요?
나디아.
나디아?
어?
하나, 손대니까 띠 나디아.
뭐? 나디아? 너무.
아니, 도대체 어떻게 돌아가는 거야 이거?
서로 아는 사이인가?
뭐가 뭔지 잘은 모르겠지만 보아하니 처형당하진 않을 것 같지. 그런데 나디아 언니는요?
그 하마하마 아구라는 친구와 어디론가 가던데?
뭘 하고 있을까?
아마 자기가 태어난 곳을 알아보고 있을 거야. 아, 괜찮아. 걱정 없어.
걱정이 전혀 없는 것 같이 보이지 않는데.
당신은 이 마을에서 태어났나요?
그래요. 난 이 마을에서 태어나서 자랐습니다.
생일은 언제예요?
생일이요? 태어난 날은 서기로 1877년 1월 3일.
좋겠어요, 하마하마는. 나는 내가 언제 어디에서 태어났는지도 몰라요.
아, 그거 참 안 됐군요.
나는 내가 태어난 곳을 찾고 있어요. 반드시 이 넓은 하늘 아래 어딘가에 있을 거예요.
어디에 있는 거야?
아직 안 돌아왔어? 그래. 아무래도 이상해요.
아이고, 아이고, 나디아도 너무 심하다 이러는 건.
아우, 좋지 뭘 그래. 여러 친구를 사귀어보는 것도 좋은 경험이 되는 거라고.
하지만 지금은 위험하다고 생각돼요. 더군다나 이런 삭막한 아프리카에서 알지도 못하는 친구를 사귀다가는 아가씨처럼 될지도 모른다고요.
아, 저 그것이라면은 그 일인가요? 아가씨가 깜빡 속은.
속아요?
왜 이래, 왜 이래? 아무것도 모르는 것들이 내 청춘 시대의 달콤하고 애잔한 추억을.
아가씨가 갑자기 부드러워졌네요.
아유, 그전 같으면 절대로 용서 못해 하든가 무슨 짓들이야 하면서 야단법석이 났을 텐데 말이에요.
뜨거운 음식도 일단 목을 넘어가면 잊어버린다는 말도 몰라? 그때는 너무 마음이 아팠지만 이제 와보니 아름다운 추억일 뿐이야.
아, 아름답다고요?
이것이 우리의 수호신 시사시사예요.
시사 시사? 칭하고 똑같네요.
저희 아버지가 말씀하시더군요. 당신이 지니고 있는 푸른 돌은 은의 나라 임금님이 지니고 계시던 돌하고 매우 비슷하다고요.
은의 나라요?
옛날에 이 마을보다 더 안쪽에 온통 은으로 덮인 나라가 있었죠. 그러나 제가 어렸을 때 큰 싸움이 일어나고 그 나라는 멸망했답니다. 그 나라의 임금님이 우호의 증표로 주신 은기둥이 이 문 안에 있습니다.
그래요?
그 은기둥을 탐내서 유럽과 미국, 아랍 지방 등 온갖 나라로부터 못된 사람들이 수도 없이 우리 마을을 공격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어떤 싸움에서도 진 적이 없는 무적의 민족입니다. 시사시사님이 보살펴 주셔서 우리는 그런 사람들을 모조리 물리쳤죠.
굉장하네요.
그렇지도 않습니다. 우린 다만 당연한 일을 했을 뿐이니까요. 그보다 오늘은 우리가 실수한 것 같습니다. 우리는 당신들도 은기둥을 뺏으러 온 줄 알았죠.
아니요, 괜찮아요. 나만 해도 당신에 비하면 나쁜 사람인걸요, 뭐.
당신처럼 아름다운 분이 나쁜 사람일 리가 없습니다.
참. 싫어요. 아름답다니요. 그런 말은 처음이에요.
아니요, 아니요. 진정입니다. 우리 마을 사람들은 어떤 거짓말도 하지 않는 민족입니다.
어머나, 정말요? 그렇다면 어떡하지? 내가 어떡하면 좋죠? 이건 토리스 메기스토스를 이어받는 자, 그대는 인간의 생명의 시작을 볼 것이니라. 그대의 힘은 모든 인간들을 세 번 멸망케 하고 모든 도시를 바벨의 빛으로 불태우리라.
나디아, 당신은 이 글자를 읽을 수 있나요?
네? 네.
역시 당신은 타르테소스의...
당신은 타르테소스를 알고 있나요?
네, 알고 있습니다.
부탁해요. 말해주세요. 전...
나디아.
힘을 내라고 장. 나디아는 말이야, 단지 하마하마에게 고향에 관해서 알아보러 갔을 거야. 에휴, 나는 여자하고 있는 것보다는 이렇게 기계를 만지고 있는 게 마음이 훨씬 편하다고 생각돼. 기계란 건 좋아. 글쎄 잔소리도 안 하고 하라는 대로 다 움직이고 거기다가 솜씨만 있으면은 내가 생각한 대로 개조할 수 있지만 여자는 그렇지가 않을 거거든.
뭐라고? 그러면 이 근처에 나디아가 태어난 마을이 있다는 거야?
네, 하마하마가 말해줬어요.
잘 됐구나.
그런데다가요, 하마하마란 사람 굉장히 친절해요.
언니, 킹 못 봤어?
킹?
어이, 그러고 보니 안 보이네.
어디에 갔을까?
그쪽에 없어?
없어.
안 보여.
또 가출한 걸까?
가출?
킹은요, 그래봬도 굉장히 질투가 심해요. 전에도 짱하고 나디아 언니가 친하게 지내는 걸 보고 삐져서 가출했었어요.
정말?
그럼 이번엔 하마하마와?
좋아도 그렇지 너무했어.
비밀 지켜야 돼.
응.
뭐라고요?
킹이 없어졌어요. 부탁해요. 같이 찾아주지 않겠어요? 네?
킹이라면 당신들하고 함께 있던 아기 사자 말이군요.
네. 너무 걱정이 돼요.
그거 큰일이군요. 당장 찾으러 가죠.
도대체 어디로 간 거야?
나 장한테 알려주고 올게.
장이라고 별 수 있을까?
이대로 킹이 없어지면 어떡해요? 장이 찾을 수 있을 거예요.
글쎄.
글쎄다.
나. 아. 뭐? 킹이 없어? 부탁해, 장. 킹을 찾아줘.
그래, 그런데.
아, 킹!
뭐야?
아니.
어째서 아프리카 땅까지 와서 이렇게 뛰지 않으면 안 되는 거냐고. 엔진의 상태가 더 나빠졌단 말이야.
그건 급할 때마다 쓸모가 없는 거지.
응? 아이, 그런데 킹 녀석이 이렇게 발이 빨랐던가?
혹시 빨간 열매의 즙을 마신 거 아닌가요?
빨간 열매의 즙?
옛날 옛적부터 우리 마을에 전해오는 신비한 약입니다. 그걸 마시면 금방 불가사의한 힘이 솟는다고요.
어머, 귀여운 아기 사자네.
아, 가엾은 아기 사자야.
이런 이거 정말 신기하고 하얀 사자는 정말 처음.
어? 모두 어서 숨어요! 빨리!
뭐야, 저건?
저거는 우리 마을의 보물을 노리는 나쁜 사람들의 차입니다.
보물?
어제 돌아간 줄 알고 있었는데 아직도 그대로 있었네.
오, 하마하마. 거기에 몰래 숨어 있는 게 하마하마가 아닌가?
어떻게 여기 있는 걸 아는 거야? 아니?
어?
그런데 자네가 찾고 있는 것이 혹시 이거 아닌가? 어떤가 하마하마가? 공연한 싸움은 이제 그만두고 평화적인 해결 방법을 건설적으로 의논하기로 하는 게 어떤가?
시끄러! 그렇게 빙빙 돌려서 하는 말을 우린 믿을 수가 없어!
그렇다면 쉽게 말해주지. 이 사자의 목숨을 살리고 싶거든 자네 마을의 보물을 나한테 무조건 가져오도록 해. 24시간만 기다려주겠다. 그때까지도 보물을 안 가져오면 이 새끼 사자는 해가 뜨자마자 처형하겠다.